엑셀은 단순한 데이터 입력 도구를 넘어 시각적 자료를 활용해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강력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. 특히 사진과 도장을 효율적으로 삽입하고 조정하는 방법을 알면 업무의 질이 한 단계 높아집니다. 이 기술들은 단순히 시간을 절약하는 것을 넘어 보다 전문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엑셀에 사진을 삽입할 때 많은 사람들이 삽입 탭을 통해 이미지를 불러오는 복잡한 과정을 거칩니다. 하지만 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. 원하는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바로 엑셀로 가져오세요. 이렇게 하면 삽입 과정이 즉시 완료됩니다. 이후 사진을 셀 크기에 맞추고 싶다면 Alt키를 누른 상태로 사진을 이동하거나 크기를 조정하면 됩니다. 이 방법은 사진이 셀의 모서리에 딱 맞게 정렬되도록 도와줍니다. 만약 셀 크기를 변경해야 할 경우 CTRL-O로 모든 사진을 선택한 뒤 크기 및 속성 메뉴에서 위치와 크기 변함 옵션을 활성화하세요. 이렇게 하면 셀 크기에 따라 사진 크기도 자동으로 조정됩니다. 도장이나 서명을 문서에 삽입해야 할 때도 엑셀은 유용합니다. 스마트폰으로 도장을 촬영한 후 이미지를 엑셀에 삽입하세요. 먼저 자르기 도구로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고 그림 서식 탭에서 밝기와 대비를 최대치로 높입니다. 이후 채도를 최대로 설정하면 이미지가 선명해집니다. 마지막으로 투명한 색 설정 기능을 사용해 흰색 배경을 제거하면 투명 배경의 도장이 완성됩니다. 이렇게 만든 도장은 텍스트 위나 아래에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 문서 작업이 훨씬 깔끔해집니다. 엑셀의 이러한 기능들은 단순히 데이터를 정리하는 것을 넘어 시각적 자료를 통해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특히 반복 작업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려는 직장인과 학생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. 이제 엑셀에 숨겨진 기능들을 활용해 더욱 생산적이고 전문적인 문서를 만들어 보세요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